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원스쿨 토플의 류형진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오리엔테이션 영상은 Intermediate Writing에 관한 영상입니다. 자, 오늘 오리엔테이션 영상은 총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누가 과연 이 강의를 들을까? 이 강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그다음에 어떤 혜택을 우리가 받을 수 있을까? 에 대한 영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강 대상입니다. 우리 토플 writing 20점 이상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독학으로 올라가기에는 어느 정도의 테크닉과 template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맞춤형 학습으로 유형 정리부터 실전 문제 풀이까지 나는 좀 한 번에 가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Intermediate 코스가 굉장히 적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토플 writing 80점 이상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writing 20점은 굉장히 귀중합니다. 본인이 어떤 특정한 영역에서 스코어가 치고 나가지 않는 이상 writing의 기반을 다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토플 writing 뿐만 아니라 그냥 토플 시험을 몇 번 봤는데 아, 점수가 정체기야. 봤는데 막 계속 오락가락 하시는 분들 있죠. 그쵸? writing에서 개선해서 점수 끌고 올라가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있어서 이 Intermediate Writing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이번에 신유형으로 토론형 writing, 나는 정복해야 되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이 강의 필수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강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 최신 기출 반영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초창기 시험부터 최근 시험까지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원스쿨 토플은 정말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23년도 신유형 모두 포함해서 반영된 문제로 교재 그리고 강의가 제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 맞는 문제 나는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꼭 들으셔야 되겠죠. 자, 우리 토플 writing 맞춤 학습으로 실력 자체를 끌어올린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Writing이라는 게 단순히 내가 듣고 답을 잘 쓰는 게 아니거든요. 필수적인 문법, 내가 작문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문장을 조금 더 간결하고 효과적이게 전달하는데 분사만큼 좋은 게 없어요. to부정사, 동명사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문장 자체가 훨씬 더 풍부하게 전달이 됩니다. 이런 문법들 우리 수업 시간에 정리 같이 할 겁니다. 필수 표현들이 있어요. 내가 만약에 무언가 글을 쓴다라고 하면 주장과 그걸 뒷받침하는 근거들, 예시들, 그 다음에 그 근거와 예시에서 사용되는 전략들은 비교대조 또는 정의를 내리거나 정보를 추가하거나 다채로운 표현들을 내가 만약에 습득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번 강의에서 정말 많은 표현들을 학습하시게 될 거예요. 맞춤형 학습이라는 게 우리 통합형 writing 같은 경우는 같이 텍스트를 분석을 하고 어떻게 note taking을 할 것인가 샘플까지 완전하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아, 내 필기가 지금 올바른 방향성을 갖고 있구나 라는 걸 판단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토론형 같은 경우는 academic discussion이기 때문에 문제를 분석하고 내가 올바르게 글을 전달할 수 있는가 샘플 writing이 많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이 예시 답안에 갈망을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충족이 충분히 되실 수 있는 컨텐츠가 제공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류티's Kick이라고 해서 저는 시험장 가는 걸 참 좋아합니다. 전 제 돈 주고 토플 보는 거 참 좋아하는데 제가 실제로 공부를 하면서 또는 강의를 하면서 들었던 질문들이나 제가 강조하는 포인트들을 류티의 킥에다가 집어넣기 때문에 꼭 강의 마지막에 있는 킥 내용 잘 정리하셔서 내 걸로 만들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실전 압축 경험을 한 1, 2분 내로 설명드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수강 혜택이라고 하면 시원스쿨 랩 들어가시면 저희 게시판이 있어요. 그래서 1대1 질문이 가능합니다. 내가 만약에 이런 문장을 작성했는데 이게 올바른지 또는 이런 브레인스토밍, 이런 접근법이 어떤가요? 라고 질문을 남겨주시면 저 또는 저희 연구원 분들께서 아주 친절하게 답변을 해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과외를 받고 있나? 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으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원어민 음성 녹음 mp3 파일, 음원들 전부 다 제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note taking을 할 때 언제든지 내 스마트폰에 넣어서 시험장 가서 shadowing까지 음원을 듣는 습관들 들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가시면 파일 전부 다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 writing에서 점수를 조금 더 끌어올려서 전체적인 점수를 만족스럽게 가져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Intermediate Writing 수업에서 꼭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